또 이렇게 맞추는 것도 쓰리뱅크하고 그 두 개,
선공 크라운 해태 다운
예.
네, 다른 해법은 지금 나오질 않았어요.
김재근 출발합니다.
김재근 마르티네스의 크라운 해태 선공입니다. 복식에서 육 승 팔 패를 기록하고 있는 김재근. 쓰리 뱅크. 어, 반대면에 맞았습니다.
네.
그린포스의 커팅 조재호.
이 어려운 포메이션을 두 팀의 선수들이 일곱 번이나 맞췄다라는 건, 네, 확실히 대단한 일이죠.
음.
일자로 쓰면 참 당구 길 풀어내기 어렵죠.
예. 복식에서 칠 승 육 패 기록하고 있는 조재호 선수입니다. 오, 키스 피했고
아, 이거 식스로 노린 것 같은데요.
비껴치기로 대회전 타고 올라옵니다.
아, 기가 막힌 점수입니다. 시작부터.
득점!
배치기 정확하게 멋진 샷 만들어냅니다.
네.
앞서 나갑니다. 그린버스의 조재호.
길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이건 좀 만든 거죠. 저 마지막에 역회전으로 해서 이렇게 좀 길게 올라오는 각 잡기가 제일 어려운 법인데, 뭐 정확하게 길 위에 뭐 올려놨죠.
예.
길게 응용하나요? 역회전이 좀 많이 들어갔는데,
오, 그대로 타고 오는데,
네, 구상은 참 좋았어요.
예.
역회전의 양과 두께의 조합이 맞지 않았습니다.
길게 역회전으로 노려보았는데,
일 라운드에서는 엔에이치농협카드가 일, 이 세트를 이기고 내리 삼, 사, 오, 육을 내주면서 역전패를 당했고, 네, 이 라운드에서는 뭐 사 대 영으로 크라운 해태가 가져갔고요.
예.
삼 라운드도 마찬가지고.
마르티네스. 예. 옆돌리기를 놓쳤습니다.
네, 이거 좀 놓치긴 좀 아까운 공인데요.
그린포스의 김현우.
예.
사 라운드에서 뭐 삼 대 영으로 뒤지던 그 경기 전적이죠. 내리 삼 연패라던 엔에이치농협카드가 사 라운드에선 사 대 영으로 시원하게 한번 이겼거든요.
예. 조재호와 김현우가 출전하고 있는 엔에이치농협카드 복식에서 십일 승 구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쓰리뱅크를 노립니다. 실패. 뒷공부터 맞았습니다.
크라운 해태 다운.
뭐 오 라운드 오늘 마지막 날, 그리고 이제 남은 육 라운드가 있긴 하지만 이제 육 라운드 일곱 게임에서 오늘 경기마저 크라운 해태가 내준다. 그럼 그 일곱 경기에서 지금 일, 이위까지 치고 올라가기가 좀 어려워지겠죠.
예. 연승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인데 그런 뭐 일 라운드부터 오 라운드 오면서 또 안 나오는 게 갑자기 칠 라운드에 나오기가 참 어려운 거고요.
네.
옆돌리기로 첫 득점 올리고 있는 김재근. 살짝 끌어서 옆돌리기.
네, 이건, 네.
네. 파란 공의 반대면 맞았습니다.
그린버스
내 공의 출발 위치는 조금 더 보정이 좀 필요했었던 배치인데 그 보정값을 좀 너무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예. 네.
득점.
조재호만 현재까지 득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원하는 두께 뭐 거의 맞췄죠. 흰 공이 한 세 바퀴도 안 구르는, 네, 그 정도의 조절이었어요.
비껴치기. 포쿠션.
아, 이거.
오.
아, 이거 멈췄죠.
오! 안 맞았습니다.
크라운 해태 라운의 공격 다비드 마르티네스.
바로 옆에서 멈춥니다.
아주 뭐 공이 가까이 있으면 좀 치는 게 불편하죠.
정교하게 가야죠.
앞돌리기 포쿠션.
네, 아주 깔끔하게 구사한 것 같은데, 네,
정확합니다.
득점됩니다. 일 점 마르티네스.
마르티네스의 첫 득점.
노란 공 먼저 치긴 좀, 예, 어려워졌습니다.
살짝 끌어서 뒤돌려치기 득점.
득점되면서 앞서 나갑니다. 크라운해태 라온의 다비드 마르티네스 이 점.
지금같이 이제 끌어서 치는데 이 당점에 이제 높이가 있잖아요.
예.
하단을 너무 많이 주면 이런 그림이 안 나와요.
음.
하단을 주되 적당히 아래를 쳐야지 너무 아래를 치면 끌리는 양이 이제 감당하기 어려운, 예, 그런 상황이 되죠. 그리고 스핀도 저렇게 강하게 돌질 않습니다.
예. 크라운해태 라온이 역전을 했고 다시 한번 뒤돌리기 길게 구사.
네, 좀 짧아질 수 있는 상황인데
파이브 쿠션. 그러네요.
그리퍼스 김현우.
거의 코너 깊이 뭐 들어가서 웬만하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마르티네스 선수 공격을 한 것 같은데 치고 나니까 아차 싶었을 것 같아요.
음. 예. 상당히 아쉬워합니다. 네.
득점 에스피 다시 동점
뒤돌리기 득점 삼 대 삼.
삼 대 삼의 스코어.
김현우도 득점을 성공하고 있습니다.
순간적인 빠른 그런 스트로크로 각을 만들어내는 그런 장면이죠. 네.
파란 공 옆으로 돌렸고,
회전 잘 살았죠.
오! 살짝 맞았습니다.
연속 포인트 만들어냅니다. 김현우 계속해서 공격.
나오면서 정확하게 맞습니다. 경기 초반은 두 팀이 시소를 타고 있습니다.
당점의 높이 조절을 기가 막히게 해줬어요. 원에서 투 할 때 약간만 길어지는 그런 커브가 났거든요.
예.
감각적으로 처리한, 처리한, 예, 그런 샷이죠. 하단을 써서 좀 커브를 좀 내야 될 배치 같은데요.
네.
자, 다시 돌아서 있나요?
길은 잘 잡았어요, 지금.
예. 돌아 나와서 오 쿠션으로 득점.
원에서 투 갈 때 적당히 이제 커브가 나면서 이 짧아지는 구질을 만들어 놨고요.
예.
네, 나머지는 뭐 알아서 잘 찾아옵니다.
삼 연속 득점 성공하고 있는 김현우. 조재호 선수와 좀 의견을 교환하고 있고요. 공의 이물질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엔에이치농협카드는 노란 공.
네, 코너 쪽을 뭐 바짝 찔렀을 때 쓰리 쿠션 맞고 파란 공의 오른쪽 부위를 맞출 수 있느냐 없느냐. 내 공의 출발 위치에서요. 가장 깊은 코너를 찌르면 뭐 가능할 것도 같, 같습니다.
마지막 떨어지는 지점을 체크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good shot.
득점까지!
뱅크샷 성공하면서 하이 런에 들어갑니다.
아하. 이런 쓰리 뱅크.
엔에이치농협카드 그린포스의 김현우
참 들어가면 이 통쾌하죠.
예. 쾌감이 있겠습니다. 다섯 점 득점 성공을 합니다. 하이 런 기록하고 있는 김현우.
최대치로 뭐 길게 뽑아내는 그런 코너 깊이, 그리고 맥시멈 회전, 모든 것들이 다 조화롭게 균형이 맞았습니다.
앞돌리기.
네, 회전으로 길을 쭉, 네, 늘렸고, 어우, 김현우 선수.
예. 장타 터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스윙감 참 좋습니다.
예.
김현우 선수도 이렇게 잘 맞아 떨어질 때 보면 이 템포가 아주 편안하게 느껴지고 참 득점 쉽게 하는 그런 느낌을 주는 선수입니다.
다섯 점 차로 앞서 나가는 엔에이치농협카드 그린포스.
네, 뭐 길게 가는데 무리 없죠, 지금.
뒤돌려치기 길게. 네.
오,
파란 공이 살짝 흔들립니다. 득점.
추가합니다.
공은 아슬아슬하게, 네, 득점이 된 거죠.
연속 일곱 점 득점에 성공하고 있는 김현우.
이번에 다시 한번 긴 조끼를 공략한다면 이번에 흰 공의 왼쪽 면은 아주 얇게 맞아야 됩니다.
예. 얇게 돌려놨고 정확합니다.
득점됩니다. 팔 점.
완벽한 리듬을 찾고 있는 김현우 선수입니다.
세트포인트.
세트포인트. 엔에이치농협카드.
흰 공을 먼저 치긴 조금 불편하고요. 파란 공을 먼저 쳐야 되는데 얇게 칠 것이냐, 두껍게 밀면서 각을 만들 것이냐. 얇게 치는 게 조금 더 키스에 대한 부담이 좀 더 클 것 같습니다. 두껍게 가죠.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네. 들어갔어요. 네.
마무리 짓습니다.
허허.
엔에이치농협카드 그린포스의 조재호, 김현우 선수가 일 세트를 따내면서 팀은 기분 좋게 세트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세트를 끝내는 김현우. 이렇게 엔에이치농협카드가 일 세트를 따내고 있습니다.
잠시 후 이 세트에서는 김보미, 김미아 선수와 김민주, 임정숙 선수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사 점 이후에 정확하게 시원하게 들어갔던 쓰리뱅크가 뭐 마무리까지 가는 그런 징검다리가 됐죠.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